아, 일요일 아침입니다. 사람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 잘못된 부분을 진정한 사고로서 반성하고 하면 되는데, 진정한 반성도 없이 자기 와이프를 갖다가 감싸려 하다가 지금 김건희 지금 치마폭에 팀 불똥이 지금 윤석열 지금 대통령 후보자 그 온몸으로 지금 불태워질 것 같아요. 그게 뭔 내용이냐면, 음, 허위사실 공표죄라는 게 있어요. 그게 형법 이백오십 조인데, 어, 피의사실 공표죄가 오 년 이하의 징역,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야 되어 있는데, 음, 김건희 씨 수상 내용, 그 다음에 허위 경력 증명서가 지금 위조가 될 가능성도 많고, 지금 수상 내용 또한 법적으로 문제가 많아요. 물론 당사자는 공소시효가 지나서 처벌할 수 없겠지만 윤석열 자체는 허위사실 공표죄, 아마 이걸로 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시민단체에서 고발 조치될 것 같습니다. 왜 그 불똥을 튀게 만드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. 아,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시인하고 국민들에게 평가를 내려달라면 되지. 자기 와이프 감싸려다 하려다가 한마디 와서 좆된 것 같아요. 사람은 좀 진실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숨긴다고 숨겨집니까? 반성을 하려면 제대로 된 반성을 해야지. 반성도 아니고 초등학생 반성문 제출해도 그 정도는 더 반성문 더 잘할 것 같습니다. 자승자박이라는 게 있잖아요. 자기 스스로 음, 묶어버리고 묵혀버리는 거죠. 자기 스스로. 인과응보 같아요. 본인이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열린민주당 최강욱 의원을 그 기소를 했는데 공소시효 마지막 날 밑에 검사들이 수없이 반대했는데 밀어붙입니다. 공소시효 그 당일날 저녁에. 그래서 지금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가 검사 구형 지금 삼백만 원 벌금에 처했는데, 최강욱 의원이 뭐 유튜브 방송에 가가지고 조국 장관 그 자녀에게 인턴 발급했다는 내용, 응? 그걸 갖다가 맞다고 얘기한 거예요. 인턴 발급 사실이 맞다. 응? 그걸 갖다가 얘기한 부분을 딱 잡아가지고 그 기소를 시킵니다. 응? 본인은 유튜브 방송도 아닌 관훈토론 전 국민이 시청하고 있는 그 관훈 토론회에서 김건희 씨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 맞다고 그런 거예요. 수상 받은 내용, 경력증명서, 허위사실 기재한 게 없다고 본인이 떳떳하게 얘기했는데 아마 그것이 자승자박 자기 스스로 진정한 반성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게 크나큰 아킬레스건으로 아마 작용될 것 같아요. 한번 진정하게 그냥 반성하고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그냥 시인하고 국민의 뜻에 응? 따른다고 하면 될 것이지, 뭐하라고 말도 탈도 많은 자기 와이프를 갖다가 보호하려다가 그 보호가 됩니까? 그 사람은 지금까지 이십칠 년 동안 조사해가지고 구속시키는 일만 했기 때문에, 그리고 그뿐만 아닙니다. 본인 사건도 지금 많아요. 응? 윤우진 사건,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여섯 번 영장 기각시키고 그거마저도 응? 안 돼가지고 해외로 도망간 사람, 응? 윤우진 씨가 도망갔잖아요, 태국으로. 그걸 경찰이 애써 잡아옵니다. 그 사람 또한 또 영장을 쳤는데 또 기각을 시켜요. 그의 배후에 윤석열 검, 그때 검사장으로 있을 때 그때 당, 그때 당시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런 의혹들이 많아요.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지금. 다른 사람들은 법 잣대에서 그렇게 법 조항을 조목조목 따지면서 기소시키는데 본인에 대한 사건이면 장모님, 그 다음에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, 참 장모님 양평 특혜 개발 사건, 그 다음에 삼백억 대 잔고증명서 위조, 또 의료법 이십사억 그 요양병원에서 의료보험공단에서 받은 금액, 이런 부분은 철저히 조사 안 하고 다른 사람들 것은 응? 그 모 유튜브 방송에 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요. 그 조국 장관 자녀에게 발급된 인턴 서류가 맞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로 기소시켜가지고 검사 구형 삼백만 원 주고, 그게 공정합니까? 본인이 외치는 공정한 그게 정의사회이냐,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본인이 말한 부분에서는 본인이 이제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되겠죠. 좀 일요일 아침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잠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. 길이 많이 미끄러우니까요. 안전운전 하시고 지금 빙판길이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잘 미끄러지면 발목도 삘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방어운전. 주말이니까 가족들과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